어이, 이봐 앤젤라. 정신이 좀 들어?
상황을 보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대충 알겠네.
괜찮아?
꿈을 꿨다는 기분은 이런 걸까? 감정이 끓어오른다는 것도.
아이고, 네가 이렇게 한두 번 꿈을 더 꾸면 도서관이 무너지겠어.
미안하게 됐네.
속은 좀 후련해졌어?
뭐? 됐어. 누군가에게 외면을 받느니 인정을 받느니 그런 시답지 않은 것에 연연하는 것 자체가 하찮은 거겠지.
맞아. 누구보다 나를 바라봐줄 수 있는 건 자신밖에 없을 거야.
또 그렇게 뻔뻔한 얼굴로 태연히 말하네. 애초에 누군가가 바라봐 주기를 원하지도 않을 거야.
좋게 해결해서 다행이야. 네가 어떻게 되나 싶었거든.
내가 어떻게 되면 넌 도서관에서 나가지 못할 테니.
뭐 그것도 그렇지만.
둘 다 하던 일이나 마저 해. 그 말대로 나를 제대로 봐줄 수 있는 건 나 자신밖에 없는 거겠지.